결국 이런 자리가 이제 마련이 됐는데 인사 한번만 해주시죠.
예. 안녕하세요. 밴드 데이브레이크 보컬 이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드디어 이런 날이 왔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이게 인연이 <laughs> 네.
인연이 참 신기하다는, 사람 참 오래 살고 볼 일이다.
맞아요. 저도 그날 그렇게 될지 몰라서 그 처음에 이제 네, 영- 영상 영상도 올렸었고 해갖고 네.
네. 아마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죠? 말씀하셨기 때문에. 네. 루시랑 합동 공연하다가, 공연하다가, 어? 야, 이거 죄송합니다. 장효진이다! <laughs> 그래가지고, 너무 좀 체구가 좋으시니까 무대에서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저는 또 나름 뒷사람이 안 보일까봐 저는 나름 의자에서 이렇게, 이렇게 앉아서 일부러 막 스탠딩 할 때도 아 내가 일어서면 뒤에 세 줄이 안 보일 테니까 그래갖고 이제 했는데 이제 앵콜쯤이었을 거예요 아마.
예. 예, 이러고 계시더라고요. 예. 아, 그러니까요. 예, 예.
내려갔다 오시고 이렇게 하고 나서 계속 와 진짜 역시 짬밥은 무시 못한다 막 이러면서 보고 있는데 올라오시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이 와 계셔서 그래서 아 그렇구나.
예. 예.
그런데 이제 혹시 장효진 <laughs>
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워낙 이 유튜브로 많이 배우고 아, 궁금한 것도 많은데 솔직히 혼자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.
레슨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아닌가? 너무 오반가? 막 이러고 있었는데 <laughs> 딱 보는 순간 가야겠다. 운명이다. 그래가지고 혹시 저희를 보러 오신 거라면은 너무 이것도 정말 장난 아닌데? 그래서 여쭤봤더니 루시 때문에
저는 루시를 <laughs> 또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.
예. 아, 그래서 어떻게 루시를 했더니 나중에 이제 백스테이지 스태프들한테 물어보니까 앨범 디렉팅 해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예, 그래서 어, 그럼 나도 나도 해가지고 부탁을 드렸는데 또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.
네, 몬트랙하고 이제 멤버 애들 이제 수업도 하고 있고 그래서. <laughs> 아, 왜냐면 또 그날도 공연을 본 건 처음이었었어요. 워낙 이제 음악도 많이 듣고 방송 나오시는 거 많이 봤어도 공연을 이렇게 보는데 와 뭔가 에너지도 너무 좋고 워낙 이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미 머릿속에 와 역시 짬밥은 무시 못한다.
아, 네. 아, <laughs>
약간 그게 있다 보니까 뭐 이 사람을 수업해보고 싶다 이런 건 전혀 없고 와 역시 어.
네. 저렇게도 공연이 가능하네.
<laughs> 진짜 뭐, 진짜 그것도 있었어요.
<laughs>
와 이게 어, 피지컬로 저게 이게 되는 걸 막 했는데 갑자기 이제 이렇게 하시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.
예. 아니, 왜냐면.
<laughs>